안녕하세요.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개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한 내용이다 보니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른 나무에 꽃이 피는 형국이기에 노력하면 거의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무리한 추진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진정성을 보여야 되는 그런 날이죠. 천구백구십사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보다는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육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친구들과 갈등이 있을 수 있기에 잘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하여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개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았습니다. 참고할 내용만 참고하시고 나머지 내용은 무시하셔도 무방합니다. 오늘의 운세 특징은 각각 개개인의 정확한 사주와는 상관없는 포괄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참고적으로 이해하시는 선에서 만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개띠 오늘의 운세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